일상 회복과 함께 계절은 완연한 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온천천에서도 봄 기운을 한껏 느낄 수 있는데요. 온천천을 수놓은 봄꽃이 지역을 한층 밝게 하고 있습니다. 현장을 박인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온천천 시민공원이 형형색색의 봄꽃으로 꾸며졌습니다. 다시 찾은 일상, 다시 찾은 행복, 다시 봄을 주제로 열리는 온천천 봄꽃 전시회입니다. 거리두기 해제와 맞물려 그동안 코로나19로 침체됐던 분위기를 희망으로 전환한다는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시민들은 봄꽃 향기 속에서 밝은 에너지를 얻습니다.
코로나로 힘들었는데 봄에 피어나는 꽃들 보니까 좀 약간 완화되고 기분도 좀 업되고 그래서 저희도 점심식사하고 아이와 함께 즐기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일단 기분이 좋죠. 꽃을 보면 누구나 좋잖아요. 그 생동감 있고 우울했던 기분이 확 풀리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봄과 꽃을 테마로 하는 전시는 조형물과 꽃길 등 다채로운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특히 저녁 7시부터 밤 10시까지 야간에는 조명에 비친 봄꽃이 또 다른 매력을 뽐냅니다. 전시장에서는 꽃을 구매할 수도 음악회와 마술 공연 등을 관람할 수도 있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못 놀고 이제 집에서 생활을 한 상황이었지만 이제 코로나19가 풀리면서 점차 시민들이 산책하러 나오고 이 꽃들도 같이 전시되면서 시민분들이 조금 암울했던 감정들이 조금 더 살아나지 않았을까 싶어요.
완연한 봄을 알리는 온천천의 봄꽃들. 일상으로 돌아가는 길을 환하게 반겨주고 있습니다. HCN 뉴스 박인배입니다.